n 티스 i c e 다 유희어로 o b s 가 있는데요 이 유희어는 같은 말이는 뜻입니다 유희어는 같은 말 같은 뜻을 가진 말이요 그래서 n o t i 유희어는 o 절 s 가 있습니다 n o r t 북쪽에 <laughs> 위치한 북쪽에 위치한 북부에 위치한 strangely 이상하게 believe 믿음 옳다고 믿고 있는 생각 유의어 confidence your confidence 자, saying 속담 격언 유희어 프라버프.